자, 오늘 길드던전 리뷰 헤브니아 가봅니다. 헤브니아 일단은 반반에 세팅해놨고요. 3호분 아직 못했지. 이거 반격 끼면 이거 반격률 미쳤네. 아, 그리고 할인 육성 얼마 전에 또 할인도 리뷰를 했죠. 사기딜 클란 치치에 0900 3호입니다. 약간 조금. 그리고 지금 상대가 리나인데요. 얘가 지금 댐감이 너무 많아요. 개극혐입니다. 50% 댐감. 보호막도 있는데 보호막을 무시하고 데미지를 한번 넣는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필 리나네. 자, 이거 먼저 때려 박아버리고. 그렇지. 와, 이거 뭐 미쳐버리네. 너무 세네. 일단은 헤브니아 지금 각성기를 올려야 되는데 게이지가 이 차는 속도가 이거 극혐이네. 그냥 스킬 좀 많이 박아야 될 것 같은데. 자, 성감 안 합니다. 그냥 딜 넣을게요. 하필 리나냐 그런데. 와, 공격 스킬도 좀 많은 친구면은 좀 좋을 텐데. 오케이. 뭐야, 헤브니아 싫어? 쓰지마. 됐죠. 와, 시간, 와, 무슨 1분대 후반에 켜네. 헤헤. 띠용, 1000만. 행진가. 자, 관통으로 때려 박아버리고요. 쉴드 바로 다 깨야죠. 각성기 들어오면은 쓰고, 요거 바로 또 들어가겠는데. 이거 댐감이 너무 좀 심하네. 자, 2초, 1초, 속고, 한 번 더. 그렇지.
자, 3초 남았을 땐 얘가 스킬을 써. 얘 매 공격마다 또 쿨 이렇게 감소되기 때문에 춘니처럼 이럴 때 한번 또 한번 써주시고. 자, 이렇게 됐죠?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쿨 타임 관리하면 되겠지. 헤브니아 있으니까 좋네. 상태 이상 있거나 약간 요런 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뭐 3턴감을 한번 해야 되는 약간 그럴 때가 또 있거든요. 그럴 때도 또 굉장히 좋을 것 같네. 리나라서 근데 이게 좀 점수는 좀 낮습니다. 두 번 쓸 수 있겠는데 이분 클란 치치입니다. 끝나고 보여드릴게요. 아, 보막 마지막에 기네. 그렇지. 요렇게 헤브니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아, 상대가 좀 안 좋았네. 자, 그래도 좋은 것 같죠? 이렇게 치면 되겠네. 클라는 치치에 요거였지. 공격형 영웅도 아니었고 상대가 뭐 스킬을 쓰지도 않고요. 활성화가 좀 너무 늦었어 이거. 약간 요런 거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네요. 또 나중에 또 3업 끼면은 조금 더 좋겠죠? 안녕.